지난해 군포의 한 어린이집에서 아동학대 신고가 접수돼 경찰이 수사에 착수한 바 있는데요. 최근 공판 과정에서 사건 피의자가 관련 혐의를 인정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학부모들은 학대 당사자로 지목된 교사뿐만 아니라 원장에 대해서도 관리 책임을 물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권예솔 기자의 보도입니다.
군포의 한 어린이집에서 아동학대가 발생했다는 신고가 접수된 건 지난해 7월. 원장의 신고로 CCTV를 확보한 경찰은 보육교사가 당시 담당했던 5세반 아동 15명을 신체적, 정서적 학대한 정황을 확인했습니다. 부모들은 당시 기억을 떠올리면 지금도 목이 메입니다.
몇 번을 돌려보셔도 모르겠대요. 이 아이를 왜 때렸는지. 그러니까 자기가 화가 나서 지나가는 아이를 때리셨는지, 아니면 뭐 애가 그렇게 큰 실수를 해서 때린 건 아니라 그냥 습관적으로 폭행하신 것 같으세요.
경찰은 약 2개월 동안 한 아동에게 많게는 30회가량의 학대 정황이 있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다수의 아동에게 지속적인 체벌이 이어졌다는 겁니다. 아이들은 선생님과 더 이상 마주하지 않아도 된다는 말을 들은 후에야 당시 상황을 부모에게 털어놓았습니다.
한 이틀 지나서 갑자기 밥 먹는데 엄마 나 근데 너무 많이 맞았어 이러더라고요. <laughs> 그때가 제일 갑자기 띵한 게, 아, 얘가 선생님이 또 올까 봐 무서웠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경찰은 아동학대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위반 혐의로 해당 교사를, 관리감독 의무를 소홀히 한 혐의로 원장을 검찰에 송치했습니다. 이달 초 열린 첫 공판에서 보육교사는 공소 사실을 인정했습니다. 하지만 함께 출석한 어린이집 원장 측 변호사가 혐의를 부인하면서 다음 달 2차 공판이 열릴 예정입니다. 공판을 참관한 학부모들은 관리 책임자인 원장에게 방임의 책임을 물어야 한다고 목소리 높입니다. 학대 사실을 일찍 인지하지 못한 점, 정황을 확인하고도 부모들에게 알리지 않은 부분 등을 문제 삼았습니다.
운 나쁘게 학대를 당했고 운 좋게 구조는 됐지만 저희한테는 끝난 일이어도 지금 이 일을 밝히려는 이유가 다른 아이들이 더 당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해요. 이거를 묻으면은 이 원장 선생님 계속 이런 식으로 운영을 하게 놔둔다면 또 다른 선생님이 또 다른 학대를 할 수 있는 상황을, 환경을 만들어주는 거고.
원장은 본 방송과의 인터뷰에서 변호사의 법정 변론은 자신과 협의되지 않은 내용이었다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부모들이 지적하는 문제에 대해 아동학대 사건이 있는 유아교육기관은 대부분 운영하지 못하게 되는 과정을 알고 있기에 두려운 마음에 부모님들께 알리지 못했다며 잘못을 인정했습니다.
그러면서 나름대로 아동학대 예방을 위해 최선의 노력을 기울였다며 재판 결과에 따라 적법한 책임을 지겠다고 덧붙였습니다.
드렸고 궁금한 Y에도 많이 연락을 드렸어요.
Btv뉴스 권예솔입니다.